네, 안녕하세요. 잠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염소 시뮬레이션이라고 가져와 봤는데요. 어... 뭐지? 이거. 자, 일단은 그냥 염소가 살아가는 어, 생, 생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보면 이게 박치기고, 이건 뭐지? 어, 현기증! <clears throat> 오케이. 이거 뭐야? 그러면 설마? 어, 아니야. 언니! 언니! 이 햇바닥, 햇바닥. 고무고무나! 이거 안 끌려와? 아니, 저것은 점프하기. 헛, 헛. 저 뭐야? 저거 뭐야? 어? 뭐야? 어? 오, 아까 키 큰 염소? 야, 나 염소당! 아! <clears throat> 쟁이 염소? <laughs> 열라 느린데? 오, 열라 빨라. 어, 미안. 숨어. 거미 염소. 헛. 오. 응? 뭐야? 야, 그냥 염소가 나. 헛, 점프. 헛, 점프. 아! 쏙. 나와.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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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인데? 어, 나 이거 좋아하는데. 나 이거 헬스장에서 한번 해보고 싶어. 야호. 아! 그래, 런닝머신. 가봇! 저 속도가 얼마요? 아, 그래서 더 안 타구나. 이 집은 뭐지? 내 집인가? 아, 내 집주인 집. 엎어. 엎어. 지들은 이렇게 잘 사는데 우리 집에는 어? 어? 이게 뭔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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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이게 뭔데 이게 장난 아니야 지금. 밥도 이게 뭔데 이게 이게 이 봐라. 바퀴벌레 있다 요. 지들은 이런 거 다 먹고 쓰레기도 먹고 티비도 먹고. 어 뭐야, 사라졌다. 어. 아이 더러워 같아.
아니! 점프. 어? 점프. 안 돼. 뭐지? 뭐 하면 되지? 응? 뭔, 그, 뭐지, 여기? 어, 여기 뭐 하는 건데? 어, 잠깐만! 아야. 아. 음, 뭐 돼 있지? 저기 뿔이랑 오이가 돼 있는 거 보니까 어! 여기 있네. 아우. 어이. 얘들아, 나도 같이 하자. 아, 뜨거워! 아니, 난 에이스다! 이글이글 열매를 먹었지! 쯔! 아, 꺼졌다. 어, 한 번 더, 한 번 더. One more, one more, one more. 어, 뭐야. One more, one more. 나와. 아니, 네가 진정한 에이스인가? 뭐야, 왜 갑자기. 저, 내가 진정한 에이스다! <coughs> 아, 목 아파. 나와. 이거들아. 에이스가 나간다. 근데 불이 꺼졌죠. 어, 이 뭐지? 야, 나 이거 들고 갈래. 어? 응? 왜 먹어? 야, 들고 간다니까? 야, 왜 먹... 뭔데? 아, 그냥.
허! 안녕.
왜 나 보니까 눈빛이 죽고 싶어? 아까 봤, 봤잖아. 아까 봤는데 왜 나, 내가 오니까 왜 눈빛이야? 죽고 싶어? 아, 점프. 어, 이건 뭐지? <clears throat> 안녕? 나와. 이건 뭐야? 어, 어? 어디야? 얘들, 얘네들이 여왕이라고 생각하고. 아니, 레드 카펫이 떴는데. 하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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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뭔데, 안 돼.
헛!
진짜 놀랐다.
헛!
아, 뜨거워! 먹고 싶어? 이런 몰카를 하다니. 응?
백성들 와라!
와라, 백성들아. 뭔데? 어? 어.
헛. 아, 뭐야 이거. 뭔데? 너 방금 신세계를 봤어. 이게 바로 오 분 거리의 신. <clears throat> 아무도 날 막을 수 없다. 자, 난 여왕이다. 어, 뭐야, 내 목, 목덜미에 이게 막혔어요. 살려줘요. 어, 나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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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쭉. 점프, 점프. 아니, 싸움꾼 염소? 싸움꾼 염소. 음, 거인 염소도 있고 염소 스타일도 있네. 와우. 하지만 난 너를 안 쓸 거야. 왜냐고? 여기선 얘거든. 간다! 야호! 잠깐만, 왜 여기 물이 없어? 어, 물 없어도 죽었네. 음, 이거? 어, 잠깐만. 그렇단 말은? 아까 나 저기 점프. 어, 이거 탈, 탈. 같이 가요! 같이. 어, 뭐야? 응? 어? 너 왜 에이스야? 어, 죽었어? 내가 에이스인데? 자, <clears throat> 일단 탐험을 좀 해야겠다. 내가 이 편 더 찍을 거라는. 재밌다는. 이건 뭐냐는. 죽고 싶냐는. 아! 나 왜 계속 떨어지냐는. 와, 멋있다. 저거 뭐지? 저, 야호! 띠띠 뭐염. 아, 나와! 어, 기차다. 어? 어, 잠깐만. 이거 차를 이렇게 해서 아까 기차가 이래갔는데 이대로 가면 아하하하. 아까 나보고 여기 갔지? 감히 나보고 컷이라고 했어? 응, 뭐라 적혀있어? 나 몰라. 상관없어. 어! 어. 와라. 난 이걸 지켜보고 있겠다. 놈이야. 아, 내가 지었다. 와. 기차가 이렇게 쓰레기일 줄은 몰랐다. 어, 이거 뭐지? 방송공차다. 아, 현장에 있는 김대리입니다. 자, 여기는 폭발했어요. 어떤 염소에 의해 폭발됐습니다. 카메라 그, 그건가? 어? 아니네. 아, 야구공. 진짜 너무 시끄러운데? 짜증나네. 어, 야, 야. 아. 그래서 지금 내가 이거 처음 하니까 이 편에는 좀 정보를 가져와서 이 다른 염소들을 좀 그 뭐지 좀 음, 해제시키고 있어야겠다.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난 갈리기 시 뭐지? 자, 일단은 손에, 손에 아무것, 손에 아무것도 없다. 이렇게 더러운 놈. 방송을 하는데 어디서 연애하고 있어. 안녕하세요. 나 이거 먹으러 무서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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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하다. 우와. 아, 이 원 밖으로 나가면 되구나. 나와. 한 명씩 나와. 한 명씩 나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이번엔 닌가? 나와. 뭔데? 아씨, 뭔데? 왜 저러냐? 계속해야지. 아까 여기 프로포즈 하는 데를 다 부숴버려야겠다. 아저씨 뭐해요?
아, 저 죽어 있어요.
그래요? 이건 어때요? 수고하세요. 뭐 불렸다고? 아까 했잖아, 미친 염소. 어. 아, 잠깐! 나갈, 나갈, 나갈. 안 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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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깜짝아. 나 저거 먹어버렸는데.
하, 저 조심. 쓱.
됐네. 뭐. 자. 김도요? 어디? 아, 저 쪼꼬미예요. 싫어, 난 쪼꼬미가 더. 아, 야, 여기서 크기가 바뀌네. 아.
어, 커졌다. 나 거인이다! 진격의 거인이다. 너 뭐해? 왜 제자리 뛰기 하고 있어? 나와! <clears throat> 누구들 뭐야? 너 왜 계속 보고 있어?
뚜뚜뚜뚜뚜. 아니, 이것은 어, 안녕하십니까. 응? 뭔데? 어, 잠깐만. 앵그리버드의 새총이다. 따라다따 따라다따 따라따라따라. 키모디. 팡! 야. 넌 뭐해? 가, 가고 싶어? 응, 가. 일단은 제가 이게 일 편이니까 일단 이건 재미로 하고요. 일단 이 편에는 제가 음, 이런 뭐 이 염소들 이런 정보 어떻게 없는지 정보를 많이 얻어서 <clears throat> 이 편을 시작할 거예요. 그러니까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어, 뭐야, 어, 뭐야, 어, 어, 더러워. 어, 더러워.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 <clears throat> 다음에는 좀 더, 어, 정보 얻을 만한 걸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